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손꼽놀이 젤네일은 우아한 색상과 자석 효과로 셀프 네일을 쉽게 완성할 수 있어요. 시간과 비용 절약하며 훌륭한 퀄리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신기한 사용법도 흥미로워요. 4위입니다. 6종 세트 젤네일 폴리쉬는 뛰어난 지속력과 발색으로 만족스러워요. 사용이 간편해 셀프 네일에 최적이며 다양한 색상으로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라 가성비가 뛰어나요. 3위입니다. 아이빛 케라틴 베이스 젤네일과 넌 탑젤 세트는 저렴한 가격에 우수한 품질을 제공합니다. 사용하기 쉬우며 손톱 건강을 고려한 케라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집에서 손쉽게 네일 아트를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요거트젤 봄꽃엔딩 시럽 젤은 부드럽고 예쁜 핑크 컬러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손톱에 잘 어울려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사용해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빛 네일아트 잼젤 컬러 젤네일은 가성비 뛰어난 제품으로 다양한 컬러와 발림성이 좋아 셀프 네일에 적합합니다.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취미로 만족할 만합니다.